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우리를 편히 쉬게 하시고 기도의 자리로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나갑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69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9장 23절에서 31절까지 읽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네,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고 무리를 일으켰지요. 그리고 며칠이 지났습니다. 유대인들에게서 변화가 생겼습니다. 사울을 죽이려고 공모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과정을 이전에도 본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공회원들이 모였던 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베드로에게도 이런 방식으로 하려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가말리엘이라는 인물이 극적으로 개입하면서 베드로는 죽을 위기를 넘겼지만 스데반은 현장에서 즉결 심판을 당하면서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공모한다라는 말을 절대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 지금도 이슬람 지역에서는 이런 즉결 심판들이 아직도 행해지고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행해지면 경찰들은 모른 채 합니다. 좀 늦게 출동하면 됩니다. 그러면 불특정 다수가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누군가를 살인범으로 몰지 않습니다. 유대사회는 이런 일들이 가끔씩 일어났기 때문에 사울은 죽을 수 있는 것이죠. 이 소식이 사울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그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밤낮 성문까지 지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죽지 않기 위해서 탈출시키게 됩니다. 25절을 보시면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리라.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사울의 제자가 생겼다라는 것도 참 인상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울의 증언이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일어난 현상입니다.
그렇게 사울을 따르던 제자들이 사울을 살리기 위해서 밤중에 광주리에 담아서 성벽에서 달아내렸습니다. 사울은 다메섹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원하는 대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26절을 보시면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어제 사울을 180도 바꾸어 놓으신 하나님, 이것이 능히 가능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했지만 실제로 사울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사울의 회심은 쉽게 받아들여질 만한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 입장에서 보면 사울이 그렇게 놀라운 전향을 이루었다라는 것이 금방 받아들여질 리 없죠. 우리가 교회 올 때마다 교회당 입구에서 우리 교인들 보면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시비를 거는 사람이 있다 합시다. 그런데 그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옆구리에 성경을 끼고 와가지고 이 기도 자리에 딱 앉으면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오늘 뭘 하려고 이 안에까지 들어왔을까? 이런 생각을 제일 먼저 하지, 저 사람이 회심을 했나 보다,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갑자기 교회에 그런 인물이 들어오면 경계와 긴장부터 할 것입니다. 사울은 그 정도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다 죽이는데 적극적으로 공모하고 주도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사울이 나타나면 그냥 가슴이 철렁 내릴 정도의 그런 인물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제자들도 경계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바나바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27절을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아멘. 바나바는 사도행전 4장 36절에 등장하는데 구브로에서 난 레위 족속, 이 사람도 이방 지역으로 흩어져 살던 레위 족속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원래 요셉인데 바나바의 히브리식 뜻은 예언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바나바입니다. 그런데 누가는 이 사람을 위로의 아들이라고 해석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밭을 팔아서 예루살렘 교회의 설립을 위해서 헌금하고 완전히 이 길로 전적으로 들어섰던 그런 인물입니다. 주님은 아나니아를 통해서 사울을 눈뜨게 하시고 회심의 과정이 이루어지게 하신 다음에 또 다시 한번 길이 막힌 이 자리에서 바나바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복음의 내용을 사실상 전한 것이나 다름없는 방식으로 사울에 대해서 전달해 주도록 하셨습니다. 방금 우리가 읽은 내용을 보면 굉장히 소상하게 기록되어 있죠. 지금까지 사울에게 일어났던 일들, 사울이 얼마나 담대히 주의 복음을 전했는지를 잘 증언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자들의 마음이 열리고 사울은 제자들과 만나게 됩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28절 보십시오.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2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아멘. 사울의 행동은 똑같습니다. 다메섹에서 있을 때 그대로 제자들과 만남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다시 회당에 가서 사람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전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과 함께 변론하기 시작합니다. 자기가 회당에 가면 어떻게 된다는 것을 사울이 모르겠습니까? 자신이 늘 해오던 일이 회당을 중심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리스도인들은 전부 색출해내는 일을 했는데, 그러면 회당은 그리스도인들 입장에서는 대적하는 자들의 본부 아닙니까? 거기를 사울이 스스로 갔다는 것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다 알고 갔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멈출 수가 없습니다. 자기에게 복음이 충만해지니까 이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어서 뻔히 아는 길을 간 것이고, 실제로 사울이 예수가 그리스도다, 구약 성경에 있는 이런 이런 내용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는 내용이다 라고 전하니까 유대인들이 또 발작 버튼이 눌린 사람들처럼 격분해서 달려드니까 성경에 보시면 또 변론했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싸웠다는 겁니다. 성경 말씀을 가지고 다툰 것이죠. 우리가 이단들과 한 번씩 예전에 이런 경험들을 가지고 있다면 바로 그와 같은 형식입니다. 그런데 변론에서 유대인들이 이기면 사울을 죽이려 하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이 이기면 그 사람 무시하고 바보 만들면 그만이죠. 이길 수 없는 겁니다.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이유도, 베드로를 죽이려 했던 이유도, 스데반을 죽이려 했던 이유도 똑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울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죽이려고 모의를 하게 된 것이고, 결국 이 문제로 인하여 30절을 보시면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길리기아 다소는 사울의 고향입니다. 결국에는 또 사울을 피신시키게 된 것이죠. 복음을 전하면 불이익을 당한다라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복음을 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는 사울을 보면서 그에게 충만한 성령의 임재가 어떤 의미인지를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복음이 있으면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 확신이 들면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믿는 것이 좋으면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내가 기회만 주어진다면 이걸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이렇게 바꾸어 놓으실 뿐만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이렇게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매일 기도하시는 여러분의 삶도 성령이 임재하시는 삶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매일 나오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에게도 복음의 충만함이 있음을 늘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 전도대의 활동도 사실상 새벽기도에 열심히 나오시는 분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은혜를 먼저 발견하게 되기를 저는 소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복음이 충만해지는 것이고 그 복음이 충만해져야 전할 수 있는 기쁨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복음 전할 수 있는 기쁨을 충만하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체할 수 없는 감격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울을 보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다시 묵상하여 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자리를 허락하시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복음 전하게 하셨사오니 우리 통영교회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먼저 누리게 하시고 이를 통하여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자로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모든 순간들이 우리에게 잘 경험되기를 원하며 그것이 진정한 은혜임을 깨닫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